어, 이제 이런 데다가 이제 팔 묶고 이제 돌아서 앉게 한 다음에 이제 고문을 가했군요. The Prison of Christ 그렇다는데, 어, 진짜 밑에 잘 보고 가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단, 계단 조심하고 좋습니다.
This is thirteen point six meters or forty-two, forty-three feet deep. And
네, 들립니다.
이게 물이 지금 흐르는
기홍샘. 야, 그 진짜 물소리가 들리는데요, 진짜?
Come in, come in, come in quickly. So what you can see over here, this is already the place where uh, the Amon actually did.
음, 재밌나 평가해봐야지.
And the people went all the way down, then walked down here to the pool, stood over here, and harvest the water from here.
음,
And some of the now this is the Kidron Valley was spread because of the bloodbath.
어, 기혼 밸리.
And we are flying from south all the way to the north through the city of King David. That is might be the palace of King David. And this is already the time of King Solomon because we have already the temple. You see the, two, the temple with the two columns, Boaz and Yachin.
어, 보아스 야긴 내용이구만. 감사합니다. 자, 계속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기혼 스프링, 기혼 스프링에서 온 게 아닌가 싶네요. 아, 예, 가겠습니다. 네, 이제 히스기야 터널 안에 있습니다. 네, 보다시피 어, 엄청 물이 콸콸콸 흘러갑니다. 지금 한 어, 종아리까지 물이 올라왔어요. 이제 무릎까지 물이 올라왔습니다. 허벅지까지 물이 올라왔습니다. 예, 허벅지까지 물이 올라오네요. 아, 예, 나름 재미있는 코스인 것 같습니다. 이게 오백삼십삼 미터, five hundred thirty-three meters 동안 간답니다. 이 고대 선조들이 얼마나 정교하게 만들었냐를 볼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아, 아주 interesting합니다. 네, 지금은 좀 얕아졌습니다. 그냥 발까지만 올라오는 구간입니다. 어, 물이 참 맑아요, 지금. 네. 계속 히스기야 터널을 가고 있는 중입니다. 좀 조심해서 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싶은 생각이 좀 드네요. 네, 그래도 아둘람굴 같은 경우는 포복을 해서 갔는데 여기는 그나마 좁기만 하지만 물도 있지만 그래도 서서 갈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제 발 보이죠? 네, 지금 제 어, 이까지 올랐습니다. 물이 제 허벅지까지.
네, 제가 지나온 길이 이렇습니다. 예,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어떤 구간은 좀 이렇게 낮기도 합니다. 제가 약간, 어, 머리를 수그렸습니다. 네. 네, 계속 가고 있습니다. 네, 계속 그 목을, 고개를 숙이고 가고 있습니다. 네, 계속, 예, 어, 킵 고잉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두 갈래긴 한데 여기는 길은 아닙니다. 엄밀히 말하면. 예, 지금 엄청, 어, 뭐, 등도 지금 제가 숙여서 가고 있습니다. 되게 낮은 높이입니다, 여기가. 계속 가고 있습니다. 예, 잘 보면 벽면도 이렇게, 어, 젖어 있네요. 뭔가 물하고 개, 되게 친한 것 같습니다. 네, 실시간 히스기야 터널 교통 상황입니다. 현재 아주 막혀 있고요. 다들 이 패스하려는 이 열정으로 빨리 가려고 하고 있지만 우리, 어, 사고 나지 않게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주민스티비였습니다. 네, 뒤에는 선선합니다. 제 뒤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뭔가 물길 차는 소리가 엄청 들려오고 있습니다. 오, 사람이 오고 있습니다. 네, 뒤에서도 사람들이 오고 있습니다. 아, 히스기야 터널의 또 하나의 매력. 예, 이런 사람과 함께하기입니다. 자, 네, 이런 구멍들이, 틈새 또 구멍들이 있네요. 어, 예, 갑니다. 예, 잦은 교통체증으로 인해 참, 예, 평균 속도가 좀 더디어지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어, 상세한 소소한 것들을 많이, 예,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데도 뭐가 구멍이 있고, 자, 이렇게 또 물, 교통체증 기념으로 이렇게 물 얹이고 뺍니다. 네, 잘 보시면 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보니까. 야, 정교하지 않습니까? 어, 좀 천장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보니까. 예, 천장이 정말 높아졌습니다. 아, 위에도 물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맺혀 있네요. 네, 다들, 어, 포효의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전 안 내겠습니다. 아, 교통체증 기념으로 엄청 포효 소리가 나네요. 뭔가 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네. 아, 예, 예, 예. 아, 이까지 왔네요. 어, 끝나기 직전에 약간 깊어져 주고 이제 나가네요. 아, 네, 맨 끝에 하이라이트. 아, 예, 예, 예. 예, 어, 이렇게 나오네요. 아주 meaningful한, 아주 의미 있는 곳이었습니다. 네, 아, 여기가 옛날에 어, 시장 가게였다고 합니다. Path of Pilgrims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일단 이까지만 가도록 하겠습니다.